안녕하세요. 저는 사회복지 실천과 교육연구소 이경국 소장입니다. 사회복지사 1급 시험이 2021년 2월 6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사회복지사 1급 시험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걱정이 많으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여러분들에게 사회복지사 1급 시험의 합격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급 합격 전략을 알고 싶으세요? 자, 그러면은 제 말만 따라 하시면 1급 합격을 하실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100점을 맞고 싶은 생각은 버리십시오. 100점이나 60점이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60점만 맞으면 되죠. 이것은 단기전이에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25문제 중에서 15문제만 맞추면 된다고 생각하면 되지 않으시겠습니까? 결국에는 10문제 정도는 틀려도 된다는 얘기예요. 마음 편하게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이 사회복지 1급 시험 과목이 8과목이죠. 이 8과목 중에 4과목은 인문계 과목이라고 얘기하고 4과목은 이공계 과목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인문계 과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실천론, 실천기술론, 지역사회 복지론이겠죠. 이공계는 어떤 과목일까요? 정책론, 행정론, 법제론, 조사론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우리 이공계가 좀 어려워 보이죠. 그죠? 예, 어려운 과목이긴 합니다. 왜냐하면은 응용하는 문제가 상당히 많기 때문입니다. 근데 앞에 인문계 과목 같은 경우에는 응용하는 문제라기보다는 이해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전략을 어떻게 하냐? 일단 인문계 과목들을 많이 보세요. 왜냐하면은 점수를 많이 딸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 이공계 과목, 이 네 과목은 시험 보기 한 2주 전부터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세 번째, 합격의 공식 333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시험을 볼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전에 어떤 시험 문제가 나왔는지를 파악해 보는 겁니다. 그게 제일 중요해요. 3년치 기출문제를 3번 보는 겁니다. 3번. 예, 3번 보는 건데 그렇게 볼 때 어떻게 보냐? 자, 전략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볼 때는 그냥 읽으세요. 그냥 생각 없이 읽으세요. 그냥 무한정 읽으세요. 자, 두 번째는 어떻게 하느냐? 자, 답을 보고 읽으세요. 답을 보고 읽으시고, 세 번째는 어떻게 한다? 직접 풀어보세요. 예, 그래서 333. 그럼 뒤에 3은 뭐예요? 라고 얘기하지만 이건 뭐냐면 3년치 문제를 3번씩 푸는 것을 3세트를 진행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외우지 않으려고 해도 외워지겠죠. 그런 전략이기 때문에 333 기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우, 나는 요약도 싫어. 나는 모두 싫어. 그렇다고 한다 그러면 주구장창 어떻게 한다? 333, 333, 333. 요것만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찍는데도 철학이 있어요. 여러분들 문제를 풀다가 보면은 찍어야 할 상황이 나옵니다. 이 사회복지학 과목은요, 국정교과서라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교과서가 되게 많고요. 이 사람의 이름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사람 이름이 어마어마하게 많으면 이거 어떻게 다 외웁니까? 그죠? 예, 공부할 시간은 짧고 사람 이름에 그렇게 신경 쓰지 마세요. 그 이론에 대한 것들만 명확하게 알고 계시면 사람이 어떤 사람이 나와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들이 거의 70, 80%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람의 이름에 신경 쓰지 말고 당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박스 문제가 나와요. 박스 안에 있는 세네 개의 지문, 뭐 쉽게는 다섯, 여섯 개의 지문까지 나왔을 때 우리는 어떤 거가 맞고 어떤 거가 안 맞고 이것을 굉장히 어렵잖아요. 박스 문제를 풀었을 때 아리송하다라고 얘기하면 전부 맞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회복지사 1급 탈락자 중에 30%가 문제 잘못 읽어서 떨어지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지문, 말 그대로 묻는 질문이 맨 끝이 옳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은, 아닌 것은, 맞는 것은, 이것을 명확하게 구분하셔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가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것을 찾을 때는요, 전체적으로 읽었을 때 굉장히 부정적인 단어가 많이 나온다 라고 생각하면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 굉장히 긍정적인 것이 나온다 라고 얘기하면 옳은 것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예문이 긴 게 대부분 옳지 않은 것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거짓말 하실 때 말이 길어져요? 말이 짧아져요? 말이 길어지죠. 그러니까 만약에 그 문제를 풀 수 없다고 생각했을 때 그게 옳지 않은 것은이다 라고 얘기하면은 가장 긴 예문을 찾으시면 맞을 확률이 살짝 높아지겠죠? 비합리적 사고라는 게 있거든요. 예문에 완전, 모든, 절대 뭐 이런 말들 나오고 뭐뭇을 제외하고 뭐 이런 말들이 나오면은 이거 다 대부분 틀린 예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서열이 있는 거 있잖아요. 첫 번째로 한다, 두 번째로 한다, 세 번째로 한다, 뭐뭐 등등 뭐 이런 말들도 대부분 예문에서 틀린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문 읽으시면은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예문들도 왕따를 한다는 거 아셔요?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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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리다, 맞다 이런 형태의 이 뉘앙스가 풍기는 예문들이 있습니다. 그런 예문들을 잘 보면 그 중에 하나 툭 튀어나오는 것이 뭐가 된다? 틀린 답이 될 수 있다. 금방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그런 금방 풀 수 있는 문제들은 풀으시고 읽었는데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라는 거 붙잡고 있지 마세요. 그것들은 나중에 끝날 때, 그러니까 다 풀고 나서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푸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 사회복지학 1급 시험 8과목은요, 모두 다 서로 연결돼 있어요. 여러분 공부할 때 요약 정리하고 시험 문제 풀고, 요약 정리하고 시험 문제 풀고, 요약 정리하고 시험 문제 푸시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요약 정리 다 하시고 난 다음에 시험 문제 푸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이 시험 문제들이 아주 포괄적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공부한 게 다른 과목에서도 나올 수 있어요. 그것을 여러분들 아셔야 될 필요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해하시겠죠? 시험을 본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잖아요. 그럼 공부를 어떻게 할까라고 얘기하는데 많은 선생님들이 이 강의를 해요. 1급 강의를 하죠. 그 1급 강의 중에 어느 거라도 좋으니까 한 번씩 꼭 들으시고 시험을 보시는 것이 가장 좋은 요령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기출문제 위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참고서는 얇은 거, 예. 그게 너무 얇은 거 말고요. 약간 약간 얇은 거, 한 권짜리로만 보시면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막 8권짜리로 이렇게 나온 것들을 보시면은 여러분들 마음만 혼란스러워져요. 제가 1급 교재를 만들었거든요. 예, 그 교재 안에도 지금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꼭 1급에 합격하셔서 우리 사회복지 현장에서 우리나라를 위한 사회복지를 마음껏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회복지사 1급 합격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유튜브는 오늘만 보세요. 내년에는 보면 안 돼요. 합격했으니까. 그죠? 예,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